복음 제9장 13절부터 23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제9장 13절부터 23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전에 맹인이었던 사람을 데리고 바리새인들에게 갔더라. 예수께서 진흙을 이겨 눈을 뜨게 하신 그날은 안식일이라. 그러므로 바리새인들도 그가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를 물으니 이르되 그 사람이 진흙을 내 눈에 바르매 내가 씻고 보나이다 하니, 바리새인 중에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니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죄인으로서 어떻게 이러한 표적을 행하겠느냐 하여 그들 중에 분쟁이 있었더니, 이에 맹인되었던 자에게 다시 묻되 그 사람이 네 눈을 뜨게 하였으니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라 하느냐? 대답하되 선지자니이다 하니, 유대인들이 그가 맹인으로 있다가 보게 된 것을 믿지 아니하고 그 부모를 불러 묻되 이는 너희 말에 맹인으로 났다 하는 너희 아들이냐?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해서 보느냐? 그 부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아들인 것과 맹인으로 난 것을 아나이다. 그러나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는지 또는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나이다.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가 장성하였으니 자기 일을 말하리이다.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로라. 이러므로 그 부모가 말하기를 그가 장성하였으니 그에게 물어보소서 하였더라. 아멘. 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귀한 동일한 말씀을 하나님의 백성들이 받으려 합니다. 온전히 마음 문을 열고 아버지께서 이 말씀을 주신 뜻을 알게 하시고 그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간이라도 혼란스럽지 않고 분명하게 예수는 그리스도시라, 나의 생명의 구주시라, 이 믿음 확실히 붙잡고 이 하루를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 어제와 연결된 내용입니다. 날 때부터 맹인으로 태어난 사람, 예수님께서 길 가다가 그의 모습을 보셨는데 제자들을 대표로 하여서 사람들은 그 핑계를 찾으려 한다 그랬죠. 누구 죄 때문입니까? 왜 저렇게 됐습니까? 뭔가 문제가 있는 것 아닙니까? 라고 하는 핑계를 찾는데 굉장히 빠르고 익숙하다고 했습니다. 이 본문을 낱낱이 단어별로 구별하지 않아도 우리들에게 주시는 다양한 은혜들이 있습니다. 이 은혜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만족해 하는 기쁨의 은혜도 있지만 우리들의 부족함을 깨닫게 하는 말씀의 거울의 은혜도 있는데요. 그래야 우리가 우리 얼굴에 추한 것 묻어 있으면 닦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즉각적으로 우리가 핑계를 찾는 데 익숙한 것이 제자들뿐만이 아니라 우리들도 어떠한 일을 만나면은 무엇 때문이야, 누구 때문이야, 왜 그런 핑계를 찾으려고 하는데 굉장히 빠르고 익숙한 우리 자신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다른 생각을 말씀하시죠. 누구의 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나님의 일을 나타냄이 아니라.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는 어떤 일을 만나든지 핑계나 원인을 찾는 것이 아니라 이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기를 위하여 기도하고 뜻을 찾고 힘쓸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어제 말씀을 나누고 함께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이 날 때부터 맹인된 이 사람을 예수님께서 치유하신 날이 안식일이라는 것입니다. 뿐만이 아니라 이 요한복음에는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치유한 사건을 우리가 두 번을 보게 되는데요. 우리 요한복음 5장에서는 베데스다 연못에서 38년 동안 움직이지 못하고 누워있던 중풍병자를 고치시는데요. 그날이 안식일이었다는 것이 문제가 되었죠. 38년 동안 묶여있던 사람이 처음으로 자기 자리를 털고 일어나서 걸어가는 이 상상할 수 없는, 아무라도 줄 수도 없고 위로도 할 수 없었던 친척도 가족도 곁에 있지 않아 아무도 도울 수 없는 그러한 38년의 역사 가운데에서 예수님의 한 말씀으로 일어나서 걷게 되었는데 그날이 안식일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요한복음에서는 두 번 나오지만은 누가복음에서는 그것보다 훨씬 많은 안식일의 치유 사건이 나오는데요. 누가복음 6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신 사건이 나오는데요. 그날이 안식일이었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3장에서는 귀신 들려 몸이 비틀어져 평생 뒹굴며 살아가는 여인을 치유하신 예수님의 그 긍휼하심을 보여주는데요. 그날이 안식일이었다는 것이에요. 또 우리가 수종병이라 이렇게 그 수종병이 저는 이렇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름이 아니어서 찾아보는데 그것이 우리 몸 안에 이 물기가 자꾸 차가지고 이 물이 복수라고 해야 되나? 이 물기가 차서 폐도 누르고 심장도 누르고 신장도 누르고 간장도 누르고 이렇게 해서 생명에 위협을 주는 그러한 병이 수종병이래요. 누가복음 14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 수종병 들어 몸이 뚱뚱 이 팅팅 불어가지고 그야말로 얼굴 누렇게 뜨고 막 이런 순환이 잘 되지 않으니까요. 그러한 사람을 치유하셨는데 그날이 안식일이라는 거예요. 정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귀신 들려서 여인으로서 이 아름다움을 자랑하며 그렇게 꾸미기 원하며 살아가는 것이 여인의 어떤 공통적인 그런 꿈일 텐데요. 몸이 비틀어져서 뒹굴며 살아가는 그 여인이 처음으로 바르게 설고 바르게 앉아서 바르게 자기 모습을 볼 수 있었다는 이 안식을 누렸다, 이 참 안식을 누린 것을 바라보지 못하고 안식일에 그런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고 사방 몸이 불어서 정말 이 괴로워서 죽어져가는 그 모습을 치유하여 주시어서 가볍게 일어났는데 그 사람이 누렸던 그 마음의 평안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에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38년 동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3년 6개월도 아니고 38년 동안을 이렇게 누워있던 그 사람, 그 곁에 아무도 없는 그러한 고독한 가운데에서 일어나 내 자리를 처음으로 개고 일어났다는 그 마음의 평안, 마음의 안식, 마음의 행복, 마음의 기쁨, 무엇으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날이 안식일이라는 것이 문제가 돼요. 그 문제 때문에 뭐라고 결정하냐면은 저 사람을 죽이자라고 결정을 하잖아요.
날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날을 누릴 수 있도록 만드신 사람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 가정이라고 하는 이 구조와 가정이라고 하는 이러한 체제, 이 가정이라고 하는 이 울타리 너무나 소중한데요. 가정에 있는 영혼을 볼 수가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이 바리새인들이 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냐면은 그들은 사람이 아니라 이 안식일이라고 하는 이 절차와 안식일이라고 하는 이 규제를 지키느라고 목숨을 거는 사람들이에요. 자기의 속에 어떠한 생각을 하고 있는지 상관없이 그 속에 있는 생각을 가리려고 이 비싼 옷, 저 비싼 옷 이런 것들로 몸을 치장하느라고 바쁜 거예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하나님의 율법의 약속의 말씀이 있었지만은 그거 어떻게 하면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킬 수 있을까? 우리가 사람의 일을 하지 말자. 거기까지가 참 좋잖아요. 그것을 위해서 안식일법을 39가지나 이렇게 규제를 만듭니다. 뭐 물을 떠서는 안 되고 얼마 이상을 걸어서는 안 되고 뭐 불을 켜서는 안 되고 반죽을 해서는 안 되고 이런 거를 39가지나 정하는데 그것도 부족해서 그래서 이 연구하는 사람들은 뭐 자꾸 그렇게 뭘 끄집어내는 걸 좋아하나 봐요. 39가지 중에서 그 한 가지 지키기 위해서 또 그 한 가지 규례마다 6가지 또 세칙을 만들어요. 그래서 안식일 하루를 지키기 위해서 224가지나 되는 법을 만들어서 그 법을 지키면 죄인이라 이렇게 만들어요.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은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사람을 만든 것이 아니라 내가 안식하니 너희도 안식하라고 사람을 유롭게 하기 위해서 안식일을 만드셨다는 것, 우리는 너무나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 아버지의 마음으로 일을 하시는데요. 그 광경, 이 안식일이 무너져가는 것을 보면서 자기들이 여태까지 생명처럼 지키게 오던 것을, 이것이 허물어지는 것을 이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보게 되면서 오늘 본문의 제목은 바리새인들의 그 분쟁이라, 그들 속에 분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어떻게 안식일에 이러한 일들을 하시느냐? 그래서 오늘 물어보죠. 네가 어떻게 된 일이냐? 어떻게 나았느냐? 그러니 그 설명을 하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나의 그 진흙을 이겨서 내 눈에 바르고 가서 씻으라 해서 내가 실로암 못가에 가서 씻었더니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언제? 안식일에요. 안식일에 그런 일을 했단 말이야. 왜냐하면은 진흙을 이렇게 이겼을 때 이것을 반죽과 같은 행동으로 본 거예요. 이것을 노동으로 본 거예요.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 안식일을 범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안식일을 범했다.
그런데 어떤 사람, 그 가운데 어떤 사람은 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건 맞지만은 그가 만약에 죽일 죄인이라면은 죄인으로서 어떻게 이런 표적을 나타낼 수 있느냐고. 제가 우리 함께 나눴지만은 기적과 표적의 표현은 분명히 다르다고 했죠. 기적은 초자연적인 현상을 기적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표적은 초자연적인 현상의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목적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 초자연적 현상이 나타나는 것, 이것을 표적이라고 말해요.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은 마술사의 어떤 막 기적 같은 그러한 현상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뜻이 있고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표적이라고 해요. 죄인이라면 어떻게 이런 표적을 나타낼 수가 있느냐? 저들 안에서 갈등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비단 이 바리새인들만의 갈등일까요? 날 때부터 맹인된 이 사람이 치유받고 나서 물어봅니다. 너는 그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랬더니 선지자이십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선지자는 보통 사람들이 그러한 기적과 기적 이런 것들을 보면, 야, 보통 사람은 아니야. 혹시 엘리야가 다시 오신 것 아닐까? 혹시 요한이 일어나신 것은 아닐까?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던 것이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던 것이죠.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간증을 들으시고 우리 예수님께서 감격하여서 내 이 신앙 고백이 내 믿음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이 말씀을 하시잖아요. 이러한 체험을 하고도 그런 고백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저 선지자로서 그저 나에게 유익을 주고 나에게 어떤 가르침을 주고 나에게 혜택을 준 그러한 선지자 중에 하나로 이 고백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러한 표적을 체험하고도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고백할 수 없는 연약함들이 있습니다. 그의 부모는 또 어떻습니까? 그의 부모는 저 사람이 정말 날 때부터 맹인이 되었느냐? 이 부모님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저 사람이 저 아이가 우리의 자녀인 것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날 때부터 맹인된 것도 분명합니다. 우리가 그의 부모님이요. 그런데 어떻게 해서 저렇게 나았는지는 저 아이에게 직접 물어보세요 라고 이렇게 이 대답을 던져버리죠. 누구에게? 아들에게 던져요. 왜냐하면 아들이 와서 어떻게 된 일인지 어머니 아버지한테 다 이야기했을 텐데 그렇게 떳떳하게 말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가 누구랍디다, 누구라고 합니까? 예수라고 합니다. 이 얘기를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 설명하는 것에 의하면은 누구라도 예수를 그리스도라 그렇게 부르면은, 그렇게 선포하면은, 나타내면은 출교할 것이라는 거예요. 출교, 이 출교라는 말은 쫓아낸다는 말인데, 유대인의 사회 속에서 출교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그야말로 사형 선고와 같은 거예요. 할 게 없고 있을 자리가 없습니다. 그야말로 낙인이 찍혀서 무엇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 되는 것이죠. 이 이스라엘 하면 이 민족 공동체가 굉장히 단단하잖아요. 우리의 지금 개성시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가운데에서 이 혈통과 민족 공동체 가운데, 가족 공동체 가운데서 출교당한다 하는 것은 갈 곳이 없는 외톨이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공동체의 그 끈끈한 그러한 관계 속에서 저희들도 사역을 해 보았는데요. 그 이슬람, 무슬림 공동체예요. 무슬림 공동체에서 예수를 믿는다, 교회를 간다 하면은 바로 거기에서 출교를 당하는데요. 그 출교를 당한다는 것이 정말 얼마나 이 생계 위협이 되고, 당장에 함께 밥을 먹던 가족조차 밥에 초대하지 않아요. 친구조차 등을 돌립니다. 함께 동업하던 동역하던 그러한 동역자가 하루아침에 자기 모든 지분을 다 빼어서 가요. 부인들이 다 도망갑니다. 다 도망간다고 하니까는 의아스럽지만은 저희가 섬겼던 그 부족은 일부 다처제예요. 부인들이 뭐 2명, 3명, 4명 뭐 이렇게 있는데, 예수를 믿으면은 그 부인 중에 한 명이라도 사정이 있겠지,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 다 도망가 버려요. 그래서 정말 물에 기름 뜨듯이 동동 떠 있는 존재가 돼요. 저 그 공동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많아서 나누는 것이 아니라 없기 때문에 나누는 사회예요. 그래서 나도 부족하고 이 사람도 부족하지만 우리가 모이면 그래도 뭔가 하나가 나오네, 이런 마음으로 둘러 앉아 있는 것이 우리의 그 공동체의 모습이거든요. 길을 가다 보면은 여기에 앉아 있고 저기에 앉아 있고 막 그래요. 그 모습이 정말 꽃처럼 아름다워요. 그런데 거기에서 교회 다니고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바로 그 다음 그날부터 그 사람은 그 공동체에서 쫓겨나요. 그것이 두려운 것입니다. 이 부모님이 그 자식 고쳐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지 못하고 핑계 돌려대는 것을 이거 부모님들의 부끄러운 모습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바리새인들의 분쟁, 이 분리라고 하는데, 나눠짐이라고 하는데, 바리새인들뿐만이 아니라 예수를 만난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거하지 못하는 안타까움이 성경에 기록된 대로 오늘 우리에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 공동체로부터 사회, 공동체, 동창들, 친구들, 가족 이러한 속에서 외톨이 될까봐 출교당할까봐 두려워서 말하지 못하는 연약함이 있다면 오늘 그것을 우리는 회복해야 돼요. 우리는 만약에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거하는 일로 인하여서 친구들로부터 출교당하고 가족으로부터 출교당하고 세상으로부터 출교당한다 할지라도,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정리하면서 그렇게 적어놨어요. 세상에서 출교를 당해도 하늘에 입교하는 영광이 있으니 우리 함께 힘있게 예수 그리스도 나의 생명의 주님이시라 이 확실한 믿음 흔들리지 말고 살아갑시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반항이 나타날 줄 알면서도 안식일에 그토록 이 병자를 고치고 안식일이기 때문에 막 오기로 고친 것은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고쳐주시고 먹여주시고 표적을 나타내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안식일에 이렇게 놀라게 되는 것이죠. 그거는 사람의 관점이에요. 그런데 이 안식일을 만드신 하나님의 생각은 달라요. 안식일이 아니라 그 안식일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이 우리 하나님에게는 너무나 소중한 것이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다. 뿐만이 아니라 요한복음 5장에서는 38년 된 병자를 고치고 나서 안식일에 어떻게 이런 일을 하느냐, 안식일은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쉬어야지. 아니요, 아니요. 안식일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는 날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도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평안함 간직하려고 하지 말고 이것을 누리려고 해야만 되는데요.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평안을 마음껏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생명을 마음껏 누릴 수 있기를 바래요. 이 복음을 마음껏 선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바로 그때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아버지께서 거기에는 이제 정확하게 뭐라고 기록을 했냐면은 5장에는 아버지께서 지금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을 한다 그랬어요. 근데 지금까지라고 하는 말은 up to now 계속 일을 해왔고 지금까지라고 하는 시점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NIV 성경에서는 always라 그랬어요. Always at work 그랬어요. 그러니까는 우리 하나님은 항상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잘 때도 일하고 계세요. 우리가 딴 생각해도 일하고 계세요. 우리가 죄를 지어도 일하고 계세요. 우리가 미련하고 무식하고 우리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생각지 못하는 순간에도 누구는 우리 아버지는 뭐하고 계십니까? 일하고 계세요. 일하고 계세요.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38년이 아니라 그보다 더 오랫동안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는 우리를 일으켜 주시기 위하여서, 비틀어진 우리의 심령을 바로 펴주시기 위하여서, 우리들의 빼빼 말라서 펼치지 못하는 이 손을 펼쳐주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서, 죽음 같은 우리의 그 어두움에 빛을 비추시기 위하여서 우리 아버지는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 그러니 우리가 어찌 잠잠하겠습니까? 어찌 하나님을 모른다 하겠습니까? 어찌 내가 나 살았다고 내 인생이라고 고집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리새인들의 분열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분열을 지우시기를 바랍니다. 그거 깨뜨리고 오직 나의 생명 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감사하며 오늘도 그 이름 증거하며 오늘도 그 이름이 나의 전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는 자리마다, 만나는 사람마다, 하는 일들마다 내가 왜 있는지를 깨닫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나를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 감사하며 찬송하며 오늘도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내 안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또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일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지난밤에 죽은 자처럼 잠자리에 있었지만 쉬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살펴주사 이 시간에 우리를 예배의 자리에 불러주셨습니다. 아버지께서 부르셔서 아버지 말씀 앞에 있는 아버지의 백성들, 오늘 이 하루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루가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날이 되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 보시기에 기쁜 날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생명 주심과 하나님의 빛 주심과 하나님께서 고쳐주심과 하나님께서 살려주심에 대하여서 우리 아버지가 하나님이시라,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살리셨다 증거하며 간증하며 나타낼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들에게 빛 주시고 우리들을 일으켜 주시고 뿐만이 아니라 영원한 암흑 같은 죽음에서 우리를 건져 주시고 오늘도 우리들에게 이 담대함과 영광의 날을 허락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를 위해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우리가 앉아있던 그 자리, 뒹굴던 그 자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였는데 생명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무슨 은혜인지 나를 붙잡으시고 나를 세워주셨습니다. 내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내 마른 팔을 펴셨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우리는 두려움과 염려와 조바심으로 살아갑니다. 제가 볼 때에 이것은 사탄의 유혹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안식의 빛으로 비추어 주시고 오늘도 강하고 담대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라 증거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그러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믿음으로 기도하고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나아갈 때에 아무쪼록 염려하지 않아도 될 것 때문에 눈물을 흘리지 아니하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위하여서 순간이라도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나를 보내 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이 찬란한 빛을 반사체로 비추어 드릴 수 있는 순간을 기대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